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 성경 첫 번째 성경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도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주님 말씀하셨지만 결국 인간들은 그것을 따먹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복과 하늘의 기쁨과 생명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따라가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생명을 잃고 영원한 심판 가운데 거하게 된 저희들을 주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심으로 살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주 성령님 오시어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종의 입술도 주님의 말씀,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전하도록 주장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중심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순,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한다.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한다.
자, 다시 한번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한다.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한다.
아멘.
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며칠 동안 창조하셨어요? 육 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제일 마지막으로 창조한 게 뭐죠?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와 빛과 어두움과 모든 생물들을 다 창조하시고 채소와 과일과 식물들을 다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왜 그러셨겠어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놓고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동산 중앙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과 생명과가 있었는데 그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 그랬죠.
아담과 하와가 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류의 죄가 들어왔고 죽음이 들어왔습니다. 저주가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먹은 이 선악과는 단순히 그냥 과일 하나 뚝 따먹은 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선악과를 먹었다는 것은 선악과를 먹고 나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보면 그 결과를 알 수가 있는데, 그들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수치심을 느꼈어요. 벌거벗은 것을 알고 창피했어요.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나뭇잎으로 치마를 해서 숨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다른 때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오시면 기쁨으로 하나님을 맞이하고 찬양했어요. 또 자연도 저주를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평생 땀 흘려 일해야만 먹고 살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여인들은 아이를 출산할 때 심한 고통을 겪어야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선악과를 따면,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죽음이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이 과일 하나 따먹은 여파가 사람에게는 평생 가고요. 인류 역사 속에 역사가 끝날 때까지 그 여파가 미쳤고요. 만물에게까지 그 여파가 계속 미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 선악과 하나 먹은 것 때문에 인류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되고 죽음을 당해야 되는가? 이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최초로 맺은 언약입니다. 최초로 맺은 약속. 이 약속을 깨버린 거예요. 그 선악과는 에덴 동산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오늘날 역사 속에 계속해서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 선악과도 계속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현장에 언제 어디서든지 계속 있는 거예요. 지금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과와 선악과를 누린, 어, 구별하고 그것을 생명과를 따먹으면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과와 생명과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캄보디아의 그 최경희 선교사님이 사진을 찍어 보냈는데요. 그 마당에다가 망고나무를 일곱 그루인가 옮겨다 심었대요. 근데 올해 어, 두 그루인가 네 그루인가 해서 망고가 열린 거예요. 거기는 지금 한참 망고 따먹을 때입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예. 근데 망고가 요새는 한국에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생과일로. 예. 이 망고를 주렁주렁 열렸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그걸 안 먹는데요. 너무 흔해가지고. 우리는 가면 그것만 사 먹는데.
캄보디아, 베트남, 뭐 태국 이런 데 동남아에 가면은요, 망고, 두리안, 바나나, 뭐 코코넛 이런 것들이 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과일 중에 두리안이라는 과일이 과일의 여왕이라고 그러거든요. 여왕. 근데 식감은 꼭 단호박 삶아놓은 것 같아요. 예. 씹는 맛도 그렇고 어, 맛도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근데 냄새가 고약해요. 냄새가 완전히 사람 인분 냄새, 인분. 너무 심해가지고요, 이 호텔에는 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해요. 밖에서 길에서 깨먹고 들어가야 돼요. 이, 이 과일은 열량이 또 높아가지고 많이 먹으면 밤에 열이 나서 잠을 못 자요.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더라고요, 이것도. 자, 에덴 동산에는요, 그 과일들보다 더 먹음직하고 더 탐스러운 열매들이 너무너무 많이 널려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일들을 마음대로 따먹어라, 마음대로. 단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아라. 그거 먹으면 죽는다 그러셨어요. 창세기 이 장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하나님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땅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자, 그랬죠? 하나님은 왜 이 생명과가, 생명과하고 선악과를 저 동산 한쪽 구탱이에 보이지 않는 데다 놓지 왜 한복판에다 도대체 그걸 놓으셨을까요? 왜 그러고 먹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생명과하고 선악과는요, 다른 과일들하고 의미가 달라요. 생명과는 한번 따먹으면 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영원히 교제하면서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게 생명과란 말이에요. 또 선악과는 따먹으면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 의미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 과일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들을 사람의 눈에 가장 잘 보이는 데다 두시면서 너희들 나하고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해라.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라. 그리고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저 선악과와 생명과를 보면서 너희들 분별하고 그렇게 살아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과를 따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선악과를 따먹어버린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말씀대로 죽을 것인지, 생명과를 따먹고 하나님 말씀대로 영원히 누릴 것인지, 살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 것인지, 그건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제로 따다가 입에다가 넣어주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담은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그 욕심 때문에 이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들의 죄가 뭡니까? 첫째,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과의 약속을 인간이 파괴했다는 거예요.
세 번, 세 번째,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부귀 영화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게 죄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 어떻게 살고 있어요? 오늘날. 하나님과 약속했던 거 뭐 수없이 파괴하죠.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 때가 많지요. 죄는요, 사과 한 입을 먹으면서 세상에 들어왔어요. 놀라운 거 아닙니까? 무슨 가서 뭐 사람을 죽이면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아주 못된 짓 하면서 들어온 게 아니에요. 선악과 하나 따먹으로, 따먹음으로 인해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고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이 그 죄로 인해서 죽게 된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온 것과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담의 선택은 온 인류를 죄와 사망의 그 사슬로 묶어버린 거예요. 아담의 그 잘못된 선택 한 번이 모든 사람을 죄와 사망에 결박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사단에게 질질 끌려다니다가 지옥불에 들어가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한 사람의 결정과 선택과 여러분의 행동이 여러분의 가족과 친척과 이웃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선택과 결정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나 한 사람뿐쯤이야 뭐. 내가 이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 어떻게 되겠어? 응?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뭐 어떻게 되시겠어? 안 될 것 같죠. 근데 그 영향은 대단히 크다 이 말이에요. 내가 잘못 살면요, 제가, 제가 목사가 돼갖고 동네에서 잘못 살면 저를 보는 사람들이 아우 저 목사 형편없네, 저 뭐 예수 믿는 것들 아무것도 아니네, 한 사람이 보고 그랬어요. 그럼 그 사람이 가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목사들 막 욕할 거 아니에요. 그럼 또 그거 들은 사람들이 또 딴 데 가서 또 욕할 거 아니에요. 이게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독교에 대한 반감이 들어오고 하나님에 대한 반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믿는 거예요. 그 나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목사님이 안 보니까 뭐 교인들이 안 보니까 아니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담 하와도요, 아무도 없을 때, 물론 두 사람밖에 없었지만, 예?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고 사탄이 야 이거 먹어, 안 돼, 하나님이 먹으면 죽는다 그러셨어. 아니야, 너희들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래서 못 먹게 하는 거야. 한번 봐봐. 먹음직스럽지, 탐스럽지, 보암직스럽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잖아. 먹어봐. 쳐다보니까 진짜 맛있게 생겼거든요. 그냥 먹는 거예요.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새들도 보고 있고 짐승들도 다 보고 있고 꽃들도 보고 있고 나무도 보고 있는데 그냥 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런 거예요. 저 밖에 가서, 가정에 가서, 직장에 가서, 어떤 골목에 가서 내가 사람이 안 보니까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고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단 말입니다. 그게 선악과를 먹는 삶이에요. 선악과를. 그러면 두 번째로 구약의 선악과가 있습니다. 구약의 선악과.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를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잖아요. 가장 안전하고 풍요롭고 모든 것이 넉넉한 그 낙원에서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하면은요, 아담과 하와처럼 가지고 있던 것들도 다 잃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셨어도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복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살고 선악과를 따먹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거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미국의 아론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휴스턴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에 강사가 와가지고 강연을 했어요. 결정의 시간, 이런 제목으로 강연을 쭉 한 다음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에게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겠다는 결단을 하십시오. 그리스도에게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겠다는 결단을 하십시오. 이렇게 하고 갔어요. 그 이 아론발의 사람이 밤새도록 고민을 했어요. 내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길 것인가 아니면 거부할 것인가. 밤새도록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딱 했어요. 새벽에. 그리고 기숙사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와서 캄캄한 데다 대고 소리 질렀어요. 예수 그리스도여, 안녕히 가세요. 나는 당신의 뜻을 따를 수 없습니다. 그래버렸어요. 이 사람은요, 예수라는 생명과를 따먹지 않고 불신이라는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아담의 죄가, 그 아담의 저주가 이 사람에게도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을 그 한 번의 선택으로 인해서 잘못된 길을 가게 된 거죠. 그러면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선악과는 어떻게 됐어요? 영원히 없어졌습니까? 그 선악과는 이제 우리가 지금 못 찾죠. 에덴 동산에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율법이라는 선악과를 우리에게 또 주시는 거예요. 율법도 선악과처럼 이 율법을 어기면 죽고 율법을 지키면 사는 거예요. 근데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람들은 다 지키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노력을 하면서도 사람들의 속성은요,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아요. 그것을 어기려고 해요. 왜? 율법 지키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킬 것인지 말 것인지 사람이 결정해야 되는데 각 사람은 바리새인들, 그 유대인들조차도 겉으로는 지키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안 지켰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창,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 어기고 내 마음대로 살 것인지 자유, 마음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도 양심에 따라서 어떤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과 짐승하고 다른 점이 뭡니까? 사람에게는요, 생각할 수 있고 또 양심을 주셨어요. 생각할 수 있는 마음과 양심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보면 그게 나옵니다. 생각이 있어요. 양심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잘못된지 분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옳고 그름을 분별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 되는 게 아니죠. 옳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의로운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막 고민합니다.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막 고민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옳지 않은 쪽으로 갈 때가 많아요. 자기 욕심도 있죠. 사탄의 유혹도 있죠. 또 환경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걸 따라가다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러다 보면 분명히 안 하는 쪽으로 가요. 여러분, 결정은요, 한 번 해야 돼. 한 번에. 딱 결정을 하고 실행을 해야지, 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막 이러면 분명히 자기 욕심 쪽으로 가버립니다. 사람들은 범죄하면서 하나님과 원수가 돼버렸어요. 누구하고 원수가 됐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됐어요. 하나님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전에 여러분은 악한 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고 마음으로 하나님과
악한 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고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뭐가 하나님과 뭐가 되어 있었어요?
원수가.
원수가 되어 있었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보나마나 심판을 받고 죽어야지요. 지옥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가를 보내주십니다. 그 생명가가 누구예요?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받고 지옥에 들어가야 하는 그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생명가를 주시면서 이 생명가를 따먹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뭐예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율법을 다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생명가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생명과 예수님을 따 먹으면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고 생수의 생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먹고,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생수이신 예수님을 마시면, 믿음으로 먹고 믿음으로 마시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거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죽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그 교회 중에 큰 교회가 에베소 교회예요. 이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한 가지 얘기하십니다. 자, 한번 보죠. 계시록 이 장 칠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뭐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여기 생명나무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생명과의 생명나무에 열린 과실을 먹게 하리라. 누구한테 주신다고요? 이기는 자에게는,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에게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찬양 중에 그 이름 생명나무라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예수님의 이름은 생명나무라. 그 나무에서 과일을 따먹으면 영생을 얻는 거예요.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피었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의 세상길 헤매일 때
절망과 고통의 세상 길 헤매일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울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우리 모두는 날마다 예수님의 그 생명과를 먹을 것인지 아니면 선악과를 따먹고 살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있는 생명나무, 우리에게 있는 선악과는 뭘까요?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선악과를 따먹을 것인지 생명과를 따먹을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생명과를 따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생명과를 따먹는 것이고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생명과를 따먹는 것이지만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고 이웃을, 이웃을 살리는 것은 생명과를 먹는 것이지만 자신의 이기적인 삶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어떤 것이 나를 살리는 길인가, 어떤 것이 내가 사는 생명의 길인가, 어떤 것이 나를 죽게 만드는 선악과의 길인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분별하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생명과를 따먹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첫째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소망 등 영적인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생명과를 따먹으면. 세 번째로 성령의 열매, 인격의 열매, 빛의 열매, 구원의 열매, 회복의 열매, 갖가지 열매를 따먹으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생명과와 선악과가 동산 중앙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이 선악과와 생명과는 여러분의 삶 중심에 있고 여러분의 눈앞에 날마다 펼쳐져 있는 거예요. 어떤 것을 따먹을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날마다 생명과를 먹을 것인지 선악과를 먹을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해야 될 것인가. 말씀 한 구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아까 우리가 암송했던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시 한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주여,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살아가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삶의 초점을 맞추고 목표를 삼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악과를 따먹지 않게 하시고 내가 살고 이웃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생명과를 따먹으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먹으라고 주셨는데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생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앞에 생명과 선악과를 두시고 이제 생명과를 따먹음으로 인하여 그 생명과뿐만이 아니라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과실을 마음껏 먹게 하셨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욕심을 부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선악과를 따먹었고 그로 인하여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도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혹시라도 생명과를 선택하지 못하고 선악과를 선택하면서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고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고 있지 않은지요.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결단하지만 분별해 놓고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생명과를 따먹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먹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과 인격과 성품이 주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고 성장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생명과를 따먹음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려지는 하늘의 신령한 열매들이 세상 만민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며 섬기는 삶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 생명과인지 무엇이 선악과인지 분명히 알면서도 선악과를 따먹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욕심이 앞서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높아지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으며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는 우리의 잘못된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생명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의 생명을 따먹고 주님을 먹고 주님을 마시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명을 이 땅 위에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명의 열매를 우리가 주렁주렁 맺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어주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또 하루를 살 때에, 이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분명히 우리 앞에 생명과 선악과가 펼쳐질 텐데 그때마다 올바른 분별을 하게 하시고 생명과를 향해서 손을 뻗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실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